안녕하세요. 오늘이 십일월 삼일입니다. 무 수확하려면은 아직 삼십 일 정도 남았습니다. 지금 아침 열 시 반인데도 여기는 아직까지 무잎에 이슬이 많이 맺혀 있습니다. 무 수확 한 달 정도 앞두고 있을 때 무를 크게 하기 위해서 무잎을 따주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무잎을 따야 한다, 따지 말아야 한다는 방식을 두고 어, 의견이 갈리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는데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무잎을 따야 하는 이유는 이렇습니다. 첫째, 어, 뿌리로 가는 양분을 잎이 가로채기 때문에 무잎을 따준다. 둘째, 이제 잎이 많으면은 공기순환이 잘 안된다. 셋째, 잎이 서로 붙어 있으면은 병해충 감염 우려가 있다. 넷째, 옛날에 우리 어르신들이 많이 했기 때문에 따라하는 관행이다. 다음은 무잎을 안 따도 된다는 이유는 이렇습니다. 첫째, 무잎은 음, 광합성 작용을 하기 때문에 양분을 뿌리로, 뿌리로 내려보내서 무를 크게 합니다. 무를 크게 하고, 둘째, 무잎을 따면은, 이렇게 따면은 여기 상처가 나서 병균에 감염될 우려가 있다. 셋째, 이 무잎이 이제 먼지라든지 서리, 우박 등으로부터 뿌리를 이렇게, 이렇게 감싸서 보호해준다. 넷째, 대농을 하시는 분들은 많은 노동력이 필요하겠죠. 일일이 다 딸락하면은 인건비도 많이 들고. 두 가지 이유는 각자 타당성이 있습니다. 제가 작년 이천이십삼 년도에 무잎을 따는 거하고 어, 따지 않는 것을 두 가지 방법으로 어, 실험 재배를 해 보았는데 결론은 거의 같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래는 무잎을 따지 않고 어, 그대로 두겠습니다. 작년에 비교 실험을 한 영상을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무잎 땄는 거와 안 땄는 거 무를 뽑아 봤는데 별 차이가 없습니다. 지금 어, 오른쪽은 무잎을 땄는 거고 왼쪽은 무잎을 따지 않은 겁니다. 여러분 보시기 어때요? 크게 차이가 없지요? 그래서 결론은 이렇습니다. 굳이 무잎을 안 따도 되므로 여러분 내년에 무농사 때 참고하세요. 무잎을 따는 게 맞다고 하시는 분들은 딸 때 이렇게 손으로 따지 마세요. 여기에 상처가 나서 어, 병균에 감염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딸 때는 반드시 가위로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남겨놓고 따시면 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무잎을 따야 한다, 따지 말아야 한다는 것은 각자 어, 재배 방식에 따라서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자기의 경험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이상 무잎을 따야 돼, 따야 돼, 아니야, 따지 마. 헷갈리죠? 두 가지 방법 중 세상의 선택은 오직 당신만이 할 수 있습니다. 잘 선택하시오. 원래 무 대박나시기 바랍니다. 저는 무잎을 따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